제가 앞장설게요. 레온 하트의 이름으로!
뜨거운
마무리!
뜨거운
불안감다!
피할 수
여신의 빛!
왕년님을 위하여.
우리 모두의 승리예요.
별거 아니었습니다.
좋아! 이렇게만 하면... 어라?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는 앞으로 나가야 해요. 하...
이렇게 큰
모두의 승리를 위해, 모두의 영광을 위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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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의 영광을 위해. 야!
비켜 비켜 비켜!
여신의 빛!
비켜 비켜! 뭉개주마!
아! 아! 허! 받아라! 차! 받아라! 차! 여신의 비자라! 야! 받아라! 허! 아! 받아라! 차! 야! 마무리! 슉슉! 야! 야!
비켜! 으스러뜨려주마!
허! 허!
연령 등장!
야! 야!
으라차차차차!
차! 아! 허! 야! 차! 차! 능력 최대치! 또 이상한 소문이 돌지는 않겠지?
다 해치웠나?
이 정도면 정리된 것 같네.
장미 총사단이 흘린 피는 모두 작전의 일부.
무슨 헛소리야?
까미유님!
저격?
마탄 저격이다! 모두 엄폐!
어째서 이곳에 저격이... 바이올렛, 이건 설마...
그 설마가 맞는 것 같네요. 마탄을 사용한 초장거리 저격. 장미 총사단장, 까미유.
설마 혼자서 이 많은 탄환을 다 쏘고 있는 거야?
마탄의 사수가 전략병기 취급받는 이유죠. 공격 방향 확인. 사격 위치는 북쪽의 산맥 너머. 반격하려면 시선을 끌어야겠는데.
얀, 괜찮겠어?
<laughs> 물론이죠. 날뛰는 거라면 제 전문 아니겠어요?
그럼 믿는다, 너구리.
맡겨만 달라고!
카플란의 명예를 위해. 난 일반 도구를 더 좋게 복원하는 생활도구 기술자지.
이렇게 큰 왕녀님을 위해 이 한 몸 바치리! 몸이 근질근질한 걸 어디 가볼까? 하하! 근육은 배신하지 않는다고! 슬슬 때가 됐는데 이번 여우가 성가시게 저리 꺼져!
잡았다.
씨, 총이
조금 빗나갔나? 하지만 시간은 번 것 같네요. 당분간 이딴 수작은 못 부릴 겁니다.
고생했어, 바이올렛 양.
나 그만 뛰어도 되는 건가?
잘했어, 너구리. 작전 성공이야.
이쯤이야 뭐.
둘 다 정말 멋졌어. 무사해서 다행이야.
그럼 이 틈에 계속 움직이시죠.
그래, 어서 가자.
에트나, 무사했구나.
에트나는 쌩쌩합니다. 다 이분들 덕분입니다. 토트메리아에서 지원 요청을 받고 와주신 영웅들이십니다. 위기에 몰려있을 때 나타나서 파박! 하고 적을 해치워주셨습니다.
이거 참 무척 큰 빚을 졌군요. 여신교 전투사제장 비오입니다. 여러분의 선의와 용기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혹시 카플란의 리즈벳 왕녀님 아니십니까?
만나 뵙게 되어 기쁩니다. 비오 전투사제장님. 지금은 기사단장 자격으로 찾아뵙습니다.
왕녀님? 에! 저, 죄송합니다. 전혀 몰랐습니다.
저희 에트나가 왕녀님께 무례를 송구스럽습니다. 불의 사제 중 가장 어린지라 아직 세상 물정을 잘 모릅니다. 당장에라도 예를 차려 대접해드리고 싶지만 저희가 지금은 상황이 여의찮군요.
아니에요. 애초부터 도와드리러 온 건데요. 곤란에 처한 이들을 지나칠 수 없죠. 반란군이 더 이상 날뛰도록 둘 수도 없고요.
반란군, 적은 역시 장미총 사단이었습니까? 그럴 거라고 짐작은 하였습니다만 다만 한 가지 걸리는 점이 아무래도 그들을 돕는 지원군이 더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들을 앞세워둔 채 뒤에서 마법을 부리더군요.
지원군? 마법이라고?
갑작스런 습격에 그런 협공까지 들어오니 속수무책으로 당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직 돌아오지 못한 형제 자매들이 있는데 그들을 사지에 둔 채 여기 있다는 것이 그저 부끄러울 따름입니다.
하지만 이곳에 모여 계신 사제분들을 전투사제장님이 아니면 그 누가 지키겠어요. 안심하고 그분들의 버팀목이 되어주세요. 흩어진 사제분들은 저희가 찾아 모셔오겠습니다.
왕녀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염치불구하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왕녀님! 전투 중인 사제들을 발견했습니다. 부상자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마는
부상자? 심각한가요? 상황이 어떻죠?
그게 직접 확인 부탁드립니다.